나 맛있지?
와, 이 봄동김치 개운하니.
나는 봄동김치, 나는 원래 처음 해봤거든.
시원하지, 진짜 맛있다.
나는 항상 내 봄동김치 해도 난 뭐지 설마 뭐 그랬는데 진짜 봄동김치 이게 맛있네.
음.
음.
아, 너무 개운해.
음.
엄마, 어제 근데 꿈도 그렇고, 오늘 아침에 낮잠 자면서 꿈도 그렇고,
음. 음.
사람들이 자꾸 연애 쪽으로 몰아가니 말이야. 어? 참 내 드는 생각이, 옛날에 그래도 좀 잘 나갈 때, 그 이쁘고 잘 나가는 아들 만날 때 그걸 딱 잡았어야 되는데, 아, 내 그건 아쉬움 남습니다. 네. 오늘따라 그렇네.
과거에 연연하지 마라. 과거에. 현재가 중요해.
알았어, 알았어.
현재가 중요한 거야.
과거에 연연 안 해.
음.
알았어.
현재는 아직 못해.
과거에 연연 안 해. 왜 때려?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 했지.
그거 알았다고.
아하, 아하, 요래 또 과거.
이거 뭐야? 아니, 왜 때리냐고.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 했지. 그러면 알았다 했지.
아니, 이걸 지금 때린 거잖아.
지금이 아니야. 일초라도 과거는 과거야. 모르네, 이게. 아유, 모르네. 모르네. 과거를.
야, 이 돼지야. 엄마, 과거에 연연하지 마. <laughs> 지나, 지나.
아니, 길게 가겠다. 끝!